요즘 미국에서 아주 난리 난 이 쿠키 브랜드 들어보셨나요? 바로 크럼블 쿠키입니다. 근데 이 쿠키가 매주 맛이 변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어요? 크럼블 쿠키는 매주 월요일마다 새로운 한정 맛을 공개를 해요. 그래서 딱 여섯 종만 판매를 하고 그 중에서 네 개에서 다섯 개는 매번 달라집니다. 소비자들은 매번 새로운 맛을 기다리고 또 찾아보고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공유를 하게 되죠. 이 전략이 단순하게 좀 재미로만 보이지만 사실은 아주 강력한 소비자 행동을 건드리는 마케팅이에요. 즉, 놓치기 싫은 심리를 자극하는 거죠. 이번 주 한정 맛이 에스엔에스에서 자동으로 콘텐츠가 되기도 합니다. 크럼블 매장 수는 약 천 개, 그리고 연 매출은 일조 원 이상을 달성했습니다. 이 모든 건 한정판 전략 하나로 달성됐다는 점 놀랍지 않나요?
아, 우리는 크럼블처럼 매주 새로운 상품을 개발할 수가 없어.
한정 기간, 그리고 뭐 한정 이벤트 같은 방법들을 어떤 업종에서도 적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. 더 많은 인사이트를 얻고 싶으시다면 좋아요, 그리고 구독도 같이 눌러주세요.